마스크 만들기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준비물을 챙겨볼게요. 자, 가위, 연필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 패키지를 한번 꺼내어 볼게요. 우선 먼저 맨 밑에 있는 도안을 꺼내줍니다. 고무줄 두 개 있는지 확인해 주시고 지퍼백 속에 있는 바늘을 꺼낼 때는 조심하셔야 돼요. 실과 바늘 잘 있는지 확인하시고 바늘 꼭 조심 또 조심해서 확인해 주세요. 클립도 꺼내어 줍니다. 실리콘 조리개 두 개는 나중에 쓸 거니까 꺼내지 말고 지퍼백에 잘 보관해 주세요. 네모나게 잘라져 있는 천이 있을 거예요. 반으로 반듯하게 접어서 꼭꼭 눌러주세요. 내 손이 다리미다 생각하고 꼭꼭 눌러주셔야 됩니다. 자를 이용해서 일 센티미터씩 아래 위로 표시를 해주세요. 표시가 끝났으면 한 줄씩 그어줍니다. 저희가 바느질할 길입니다. 매듭이 힘드신 분은 영상을 잘 봐주세요. 다시 해볼게요. 둘, 셋, 넷. 쭉 당겨주세요. 매듭이 지어진 게 보이시나요? 실꼬리는 잘라냅니다. 조금 전 그어두었던 선 위로 바느질을 해주세요. 촘촘할수록 조금 더 튼튼하겠죠?
한 줄이 끝났으면 매듭을 해주셔야 됩니다. 매듭이 어려우신 분은 영상을 자세히 봐주세요. 바늘로 실을 세 번 정도 감아주세요. 감은 다음 안으로 바늘을 쏙 넣어서 당겨주세요. 쭉 당겨주세요. 끝! 매듭이 끝났습니다. 나머지 바닥 부분도 한 줄 바느질을 완성해주세요. 바느질이 끝났으면 뒤집어 주시면 됩니다. 자, 이번에도 톡톡톡 두드려주고 꾹꾹 눌러주세요. 마치 내 손이 다리미가 된 것처럼 쭉 펴줍니다. 그 다음은 실과 바늘을 준비하는데 실을 왔다 갔다 두 번 정도 해주시면 길이가 적당할 것 같습니다. 매듭 해주시고요. 잠깐 옆으로 두겠습니다. 도안을 꺼내주세요. 위에 천을 올려주세요. 천을 반으로 접어서 꾹꾹 눌러주세요. 가운데 표시 자국이 날 정도로 꾹꾹 손톱을 이용하시면 조금 더 잘 될 수 있습니다. 지금부터 쉬우면서 간단한 설명인데 아래 선 말고 위에 있는 선에 맞춰서 반 접은 부분을 올려주세요. 흔들리지 않게 맞춰서 천을 펼쳐주세요. 하셨나요? 자, 이번에는 밑에 부분을 접어줄 건데 아래 선에 맞춰서 접어주셔야 됩니다. 선에 맞춰서 보이는 선에 맞춰서 접은 다음 반대로 뒤집어 꺾어서 또 한 번 접어 주셔야 돼요. 영상을 보시고 따라 하시면 됩니다. 손으로 잘 눌러둔 상태에서 이번에는 윗부분을 접어줄 건데 위에 끝과 밑에 끝 서로 만나도록 완전히 반으로 접어주세요. 접은 다음에 또 꺾어서 위로 접어주시면 됩니다. 접어주신 다음 클립으로 한쪽을 고정을 해줄게요. 임시로.
실밥 정리 조금 해주시고요. 측면에 보도록 할게요. 측면에 보면 도안에 선이 있을 거예요. 거기에 맞춰서 한번 접고 한 번 더 접어주세요. 사진에서 보이는 대로 세로 방향으로 바느질을 해주세요. 너무 두껍기 때문에 겉에 보이는 천들만 바느질 해주셔도 괜찮아요. 끝까지 다 넣으면 너무 힘들어서 안 돼요. 바느질이 끝나면 매듭을 해주셔야 됩니다. 반대쪽도 똑같이 바느질 해주세요. 바느질이 끝나셨나요? 양쪽에 고무줄을 끼워주도록 할 건데 우선 클립의 다리 한쪽을 펼쳐주세요. 이건 저의 꿀팁이랍니다. 그 다음에 고무줄을 끼워주세요. 마스크 안으로 넣어줍니다. 쭉쭉 밀어 넣어주세요. 머리가 나왔네요. 자, 고무줄을 한쪽만 쭉 당겨서 꺼내어 줍니다. 양쪽을 잡고 묶어주세요. 자, 끝에 남은 부분은 잘라서 버리면 됩니다. 이 부분이 귀에 닿으면 아프기 때문에 쭉쭉 당겨서 매듭이 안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해주세요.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시면 됩니다.
완성하고 보니 끈이 너무 길지 않나요? 자, 드디어 마스크 조리개를 사용할 때가 된 것 같습니다. 지퍼백에서 이제 꺼내주세요. 바늘과 실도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. 바느질 아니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영상을 잘 보고 따라해 주세요. 조리개 홀에 바늘을 통과시킵니다. 다음 마스크 끈을 걸어주세요. 그리고 바늘을 나왔던 곳으로 다시 넣어줍니다. 자, 실과 바늘을 잡고 쭉 당겨주세요. 이제 바늘은 풀어주셔도 됩니다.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신 다음 내 키에 맞춰서 쓰시면 됩니다. 모두 완성하셨나요? 수고하셨습니다.